안녕하세요. 진짜 아로마 테라피만 알려드리는 리얼 아로마 테라피입니다. 티트리 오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 바로 여드름이죠. 그만큼 아로마 오일 중에서 가장 유명한 오일이 티트리 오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드름 관리 시 티트리 오일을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와 여드름 이외에 티트리 오일을 사용하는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트리 오일의 식물 학명은 멜라루카 알터니폴리아이고 호주산이 치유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로마 오일은 식물의 농축액으로 이 원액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반드시 베이스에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티트리 오일과 라벤더 오일만 일부 국소 부위에 원액을 한두 방울 사용 가능합니다. 이 티트리 오일을 여드름에 직접적으로 바를 때 사용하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드름이 노랗게 되기 전, 즉 빨갛게 올라올 때까지 티트리를 바르시는 것입니다. 티트리는 염증을 잡아주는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에 초반 빨갛게 염증균이 올라올 때 가능한 빨리 발라주시면 빨리 여드름이 가라앉습니다. 이미 여드름이 노랗게 올라오셨다면 노랗게 된 부분을 압출한 후에 티트리 오일을 발라주세요. 티트리 오일은 여드름 외에도 모기나 벌레 물린데, 그리고 헤르페스라든지 다양한 피부 질환에도 그 부위에 한 방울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방광염이나 질염 등 예민한 부위의 면역력 질환에도 티트리 오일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속옷 안쪽에 티트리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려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드름이 생겨나는 초반에 아침, 저녁 세안 후 꾸준히 발라주시면 여드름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대해 궁금하신 부분이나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짜 아로마 테라피만 알려드리는 리얼 아로마 테라피였습니다.